11인승 럭셔리 모델 원가 정리하려고 소개합니다. 이거 조금 들어온 지 좀 돼갖고 외관은 지저분한데 나가실 때는 실내 세척 싹 해드리고 기름 만땅 넣어드리겠습니다. 보시면은 뭐 전체적으로 외관 보시면 깨끗하고요. 뭐 교환 부위도 하나도 없고 뭐 사고도 없고 깨끗합니다. 근데 이 차를 지금 갖고 온 이유가 제가 뭐 중고차 딜러 하면서 요 금액대를 봤는데 메리트는 딱 하나예요. 여기 이제 파노라마 썬루프 요 금액대 들어간 게 굉장히 메리트가 있더라고요. 지금 요 제 차량 말고 다음 차량 보시면은 한 130만원 정도 비싼 차량이 동일 스펙에 있는데 뭐 교환이 하나 있거나 누유가 있거나 그런데 요거는 그런 게 하나도 없어 갖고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. 보시면 이제 실내 쪽으로 가갖고 잘못했다. 잘못했다. 썬루프 열어야 되는데 잘못했다. 네, 보시면은 뭐 16년식 10만 킬로라서 1년에 한 2만 킬로 정도 탄 거예요. 뭐 적정하게 탄 거 같고요. 뭐 2만에서 2만 5천 정도 타시는데 뭐 그 정도면 적정하신 거고, 뭐 기능은 뭐 내비는 없는데 뭐 내비는 여기 상단으로 해갖고 거치하시거나 밑에 하단 거치하시면은 뭐 비용은 발생하시는데 그건 하셔야 되고, 뭐 옵션 뭐 하이패스 룸미러, 뭐 파노라마 썬루프 이렇게 있으시고, 예, 블루투스 기능 되고 버튼 시동, 그리고 이제 운전석에 통풍 열선, 옆자리 열선, 그 다음에 핸들 열선, 뭐 기본적인 옵션 사항은 다 들어가고 USB 들어가시는 거고, 그 다음에 뒷자리 열선 들어가실 거고, 11인승 시트는 4개입니다. 11인승이라 4개라서 보시면 흰색 시트 상태는 괜찮은데 뭐 해짐이나 찢어짐은 없는데 약간 뭐 사람이 많이 타갖고 이제 얼룩이라 그러죠. 그런 이제 부분적으로 얼룩이 졌는데 뭐 시트 상태는 A급인데 이제 색상이 좀 변해갖고 그런 거는 이제 왁스 레자 같은 거 이제 해갖고 좀 닦으시면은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요런 이제 오염 같은 것도 있는데 뭐 그런 거야 뭐 실내 클리닝 한번 들어가시면은 비용이 많이 발생 안 하니까 그 정도는 이제 감수를 하셔야 돼요.
마무리 멘트 하시죠.
금액은 원래 오픈 안 하는. 금액은 원래 그냥 원가 정리해 갖고 1,500만 원까지 딱 요거 해드리고, 이 정도 옵션이 뭐 신차가 대비 한 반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가족이나 뭐 그런 분 타실 때 괜찮고, 오시면은 타시던 차 뭐 대차 가능하시고, 뭐 현금 하시던 카드 결제던 전액 할부던 상관없으세요. 그리고 이제 썬팅이 좀 안 진하게 돼 있는데, 뭐 썬팅 같은 거는 뭐 지금 3M으로 돼 있는데 조금 덧방 하시면은 뭐 타시는데, 왜냐면 가족들 차라서 덧방 하시는 게 조금 좋으실 거예요. 여행을 가거나 그러면 더우니까, 아니면 커튼을 설치하셔갖고 3면 커튼 하시면 한 10만원 정도의 커튼 하시면은 그런 거는 정리해 주시고, 그리고 타이어도 뭐 타시는데 지장 없어요. 뭐 트레이드가 뭐 적진 않고, 타이어가 16년식이야. 16년, 6년식,
19년도 타이어네요.
16년, 19년도 31번 4, 6.
19년.
타이어도 뭐 19년도 뭐 31번째 주면은 4, 18, 12, 16, 20, 뭐 한 9월경에 나와갖고 타이어도 뭐 1년이 안 된 거기 때문에 뭐 아직까지는 뭐 올해까지 타시는 데는 지장 없으실 것 같아요. 마무리 짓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